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투구달입니다. 오늘 하루도 굉장히 좀 쉽지 않은 시장이 마감이 됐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소리들이 이곳저곳에서 많이 들려온다. 그런 하루로 정의가 됩니다. 일단 미국의 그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를 훨씬 뛰어넘는 4.2% 발표를 하면서 인플레 우려가 극대화되고요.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 부분으로 인해서 미국 시장도 큰 폭의 하락 조정을 하면서 마감을 했죠. 어제는 우리 같은 경우는 미리 뺨을 좀 맞았고요. 오늘 그 오전장에서는 반대급부의 매수세가 좀 진행이 되면서 보합 플러스 정도 되다가 2시 반 이후에 투매 물량이 나오면서 결국은 하락 조정 마감을 했다. 지금 현재 이 증시를 이제 그 진단을 좀 해보면요. 지난 2003년도부터 해서 2007년도까지 급성장한 이 시기와 유사하다. 지금 현재 보는 거는 코스피 주봉 차트인데요. 2006년도에 조선해운 철강의 그 호황기, 지금 현재 반도체 배터리를 주도로 하는 호황기하고 업종만 다르지 대동소이하다. 그렇게 보시고요. 수급적인 측면을 보면 지금 현재 지난해 코로나 이후에 개인의 수급이 20조 정도 됐던 예탁금이 현재 약 70조에 가까운 강력한 수급이 바탕이 돼 있죠. 2004년도 기준으로 해서 펀드 장세인데 이 당시에 펀드 가입 규모가 약 20조였는데 2007년도 최고치를 찍을 때 약 100조까지 늘어난 펀드의 힘이 굉장히 강했다. 지금의 개인의 수가 유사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뭡니까? 기업 실적이죠. 기업 실적 마찬가지로 조선해운 철강을 중심으로 해서 주도주 중심으로 해서 기업 실적이 계속 발표되는 게 최고치를 계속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1분기 실적 발표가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굉장히 호실적이 나왔죠. 앞으로 예상되는 기업의 실적도 마찬가지로 예상치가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조정을 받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자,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면은 이렇게 많이 올라왔으니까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조정을 받죠. 쌍봉의 조정의 모습을 이렇게 보이고 있죠. 지금도 마찬가지로 주봉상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위에 머리가 두 개 되어 있는 쌍봉이죠. 이중천정형이라고 하죠. 자, 그런데 이 분홍색 선 20선에 대한 이격은 좁혔지만은 20선과 이 아래 따라오는 60선과의 괴리는 굉장히 크게 벌어져 있죠. 이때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크게 벌어져 있었죠.
결국은 이 이격을 또 맞추는 조정이 들어가죠. 마찬가지로 올라오는 60선과 현재도 지난 그 2006년도와 마찬가지로 이러한 양상을 거치면서 수렴하는 형태가 필요하다. 결국은 약간의 추가적인 지수 조정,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한 3%에서 한 5% 지수 기준으로 그럼 약 3,000포인트 전후가 되죠. 그 부분이 되면은 결국 가격 조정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고 그 다음에 나타나는 거는 기간 조정이죠. 지금 보조 지표상으로 보면은 추세가 말해주는 지금 MACD 지표인데요. 이 MACD 지표는 이미 추세를 상승 쪽으로 그려나가면서 약간 숨고르게 하는 그런 시그널이 나오고 있죠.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난해부터 해서 상승 추세로 접어든 MACD 추세 지표가 약간 숨고르는 이 표시가 나오고요. 결국은 이거 역시도 마찬가지로 약간의 가격 조정과 시간 조정이 거치면은 이것도 턴을 할 수 있는 요인이 발생이 된다. 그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주식시장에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은 실적이죠. 이 표는 FN가이드에서 예상하고 있는 우리나라 코스피와 코스닥 상장사의 기업 실적, 예상 실적입니다. 먼저 코스피를 보게 되면요. 지난 2018년도에 반도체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기업들의 영업이익이 급증한 시기였는데 이때가 영업이익이 188조였습니다. 그 뒤로 2년 동안 무역전쟁을 통해서 굉장히 위축된 그런 기업 활동을 통해서 120조까지 영업이익이 줄어들죠. 이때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증시가 조정이었죠. 근데 올해 2021년도 예상하는 게 188조. 이때 2018년도 최고치 찍은 이 당시와 거의 유사한 그러한 실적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내년도의 영업실적은 227조를 예상한다. 더 급격히 증가를 하는 거죠. 여기서 증가하는 게 뭡니까? 반도체, 배터리. 이게 주도를 하면서 전방위 산업의 웬만한 회사들도 전부 다 어떻게 합니까? 기업들의 이익이 성장을 하는 걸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더 급진적인 기업 실적 증가가 예상이 된다. 2018년도에 약 58조 원 정도 영업이익을 냈는데 2019년도 59조, 20년도 작년에 69조 원. 자, 그런데 올해 100조를 예상한다. 내년에는 올해보다 25% 더 성장하는 120조를 예상합니다. 더 큰 폭의 성장이 나오죠. 왜 그럴까요? 코스닥에 지금 시장을 주도하는 것은 뭡니까? 실적의 반도체, 배터리, 소부장 기업들이 전부 다 코스닥에 있죠. 이 회사들의 그 올해와 내년 영업실적이 급진적으로 늘어나는 그런 부분이 반영이 되고 있다. 결론적으로 이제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주가는 고성장하는 실적, 업종과 종목에 배신하지 않는다. 결국은 너무 가파르게 오른 거에 대한 이격 조정을 통해서 숨고르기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점핑을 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주가가 너무 요동치고 하기 때문에 하루하루 굉장히 일희일비하면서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혼란스러운 그런 부분들이 경험치가 없는 분들은 굉장히 많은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잘 견디시면은 좋은 결과가 나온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요. 오늘 이제 재밌는 뉴스가 나왔죠. 정부가 반도체 패권 전쟁에서 다소 늦은 감은 있지만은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오늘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보면요, 삼성전자가 비메모리에 171조를 쏟아붓는다, 이렇게 나옵니다. 일전에 시스템 반도체 육성을 위해서 향후 10년 동안 133조 원을 투자하겠다, 그런 발표를 했었는데요. 최근에 이제 TSMC에서 굉장히 큰 폭의 투자를 발표를 했죠. 3년간 약 110조를 한답니다. 삼성전자는 10년간 143조 원을 한다는데 TSMC는 3년간 110조를 한대요. 지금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노골적으로 삼성전자 TSMC를 불러다가 미국의 공장을 지어라. 안 그러면 니네 거 사용 못하게 하겠다. 뭐 그런 얘기도 막 하잖아요. 근데 어쨌든 지금 현재 반도체 수급이 굉장히 안 좋은 쇼티지 현상이 나오는 그런 시점에서 전 세계적으로 지금 수요와 공급의 어떤 밸런스를 맞추고 자국의 모든 산업의 쌀 역할을 하는 반도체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굉장히 분주히 움직이고 있어요. 자, 우리나라 지금 현재 보면은 최초 133조를 투자하겠다는 게 171조 원까지 늘어난다. 그런 발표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K반도체 전략해서 오늘 대통령이 삼성전자 평택에 가서 뭐 이렇게 뭐 얘기를 했다는데, 여기서 보면 이제 뭐 기업들한테 올해 뭐 한 40조 정도 올해 뭐 투자할 계획이고, 2025년도까지 더 한 약 510조 원 정도 이상을 반도체 관련 기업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네패스 등등 해서 굉장히 이렇게 투자를 인프라 확충을 하겠다. 여기에 대해서 세액공제를 대폭적으로 해주겠다. 굉장히 큰 의미가 있죠. 자, 그런데 뭐 여기서 이제 어떻게 보면 정권 말기이기 때문에 이번 정권에서 그 반기업 정서가 굉장히 좀 심했죠. 그래서 약간 뭐 반신반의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지만 결국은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패권 전쟁이 각 나라가 앞서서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이 투자 시기를 놓치면은 어떻게 됩니까? 도태될 수밖에 없죠. 반드시 이루어진다. 다만 투자를 하는 동안에는 기업들이 어떻게 됩니까? 공장을 짓고 투자 활동을 하는 동안에는 지출이 나오죠. 그래서 실적이 약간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당연히 주가는 조정을 받겠죠. 하지만 투자가 완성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규모의 경제가 열리면서 뿌린 만큼 거두는 게 투자죠.
반도체를 이렇게 수십조, 수백조를 투자한다는 얘기는 비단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TSMC를 비롯해서 미국의 대통령이 나서서 그 정도 할 정도면은 반도체에 대한 수요 기반은 이미 마련되어 있는 상태에서 투자가 감행되는 거기 때문에 기업의 위험성은 없다. 오히려 기회로 삼아야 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반도체, 배터리 굉장히 큰 폭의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죠. 배터리도 지금 보면은 LG화학이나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이 회사들도 유럽이나 미국 쪽에 대규모 투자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왜? 앞으로 다가오는 전기차 대중화 시대에서 뒤지지 않기 위해서 수십조 원씩 쏟아붓고 있죠. 왜 그럴까요? 앞으로 수요가 마련되어 있으니까. 반도체도 마찬가지죠. 수십, 수백조를 투자를 발표하는 거는 앞으로 수요가 있기 때문에 하는 거죠. 결론은 뭡니까? 투자를 진행하는 동안에는 기업 실적이 약간 주춤하고 수요 공급에 따라서 쇼티지로 인해서 약간 정체될 수 있지만은 완공이 되는 시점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큰 폭의 기업 이익이 퀀텀 점프를 할 수 있는 그러한 길이 마련된다. 결국은 이번 조정 기간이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지만은 이 사실만큼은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가지고 요번 조정기 때 이 종목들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로 삼으셔야 한다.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반도체 대표주이면서도 국내 증시의 바로미터가 되는 삼성전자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죠. 간단하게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감이 78,500원입니다. 이 선을 이렇게 딱 그어보면요, 지금 이 가격이 지난번에 큰 폭의 돌파가 나왔다가 잠시 쉬어갔던 그 자리입니다. 숨고르기를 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일전에 그런 말씀을 드렸죠. 75,000원 요 자리가 오면은 사볼만하다. 단기적으로. 지금 그 가격이 근접이 되고 있어요. 큰 폭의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잠시 머문 자리, 그리고 돌파가 나왔던 요 직전의 자리, 여기는 이렇게 반등의 영역까지만 먹어도 한 1, 20% 정도가 나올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된다. 자, 일단 보조지표상으로 보면요, 추세 강도를 표시해주는 이 지표가 지금 약 30 정도에 육박을 하고 있어요. 이 30이라는 이 수치는 이 위치를 보게 되면요, 요 앞에도 요 부분이 나왔죠. 여기도 이 부분이 나오고 여기, 여기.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은 요런 자리입니다. 요런 자리, 또 요런 자리, 여기. 자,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가 전부 다 어떻게 됐어요? 이 자리에서, 자, 이 자리에서 전부 다 반등이 나오죠. 반등이 나오고, 반등이 나오고, 반등이 나오고. 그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 이런 자리가 지금 이 값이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그죠?
지금 내일 이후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 약 75,000원 정도가 근접이 되는데 이 가격부터는 언제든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 자, 그러면 삼성전자가 이런 자리가 나오면은 다른 종목들은 가만히 있을까요? 다 같이 반등의 자리가 임박을 했다. 다만 아까 말씀드렸지만 주봉상으로 이격 조정을 약간 더 기간 조정을 거치는 거기 때문에 단기 낙폭에 따른 단기 조정, 반등, 그리고 약간 수렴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자리에서 멘탈을 잘 갖추시면 된다. 자, 아무튼 오늘 어제와 마찬가지로 시장이 굉장히 급변동을 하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분석을 좀 한번 해드렸는데 너무 심리적으로 위축되지 마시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고성장하는 기업들의 실적을 믿고 절대 실적은 주가를 배신하지 않는다. 여러분들 멘탈이 약간 추스려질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늘 더 좋은 유익한 방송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